네, 안녕하세요. 신수민입니다. 저와 함께 서울 여행을 시작해보시죠. 서울 관광의 시작 남산입니다. 서울의 전경들을 한눈에 보실 수 있는데요. 옆에 보이는 엔서울타워는 데이트 장소로도 유명하고요. 정감 있는 낮과 황홀한 밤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네, 여기는 외국분들이 정말 많이 찾는 명동입니다. 네, 여성분들이 굉장히 좋아할 만한 뷰티 상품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네, 제가 들어와 있는 곳은 경복궁 아닌데요. 와, 보시죠. 관광객들이 정말 많습니다. 북한산과 어울려져 있고 연못도 보이고 굉장히 은은한 멋을 풍기는데요. 서울의 역사와 아름다움을 알고 싶다면 여기 경복궁으로 한번 와보세요. 한옥의 아름다움과 골목의 정겨움이 있는 여기는 인사동입니다. 한국을 오래 기억하고 싶은 기념품을 찾고 싶다면 여기 인사동으로 놀러오세요. 다양한 전통 체험과 다양한 공예품과 함께 마음껏 즐기실 수 있습니다. 네, Gangnam style 아시죠? 이곳이 바로 강남입니다. 강남은 강의 남쪽이란 뜻을 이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젊음의 유행을 느끼고 싶다면 이쪽 강남으로 놀러오세요. 세계의 다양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여기 이태원입니다. 세계의 각종 음식도 맛보실 수 있고 쇼핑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또한 이곳은 게스트하우스가 많아서 배낭여행자들에겐 천국 같은 곳입니다. 네, 여기는 서울의 전통시장 남대문 시장입니다. 와, 사람 정말 많죠? 네, 여기에 오시면 수많은 많은 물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음, 배고프시죠? 제가 들고 있는 음식이 한국의 대표 길거리 음식 떡볶이입니다. 제가 한번 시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정말 맛있어요. 저와 함께한 서울 여행 어떠셨나요? 다이나믹한 서울을 경험해 보셨다면 서울로 놀러 오세요. 안녕.